커닝파퀘 할 사람이 없어. 커닝파퀘 어떻게 구하는데? 안 껴준다고? 디코로 구해야 되나? 커닝파퀘? 다 안 오나? 오케이. 됐다 됐다. 아이요. 환체에서 왔습니다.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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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코. 고자라니.
방세 뭐냐니까는 얘기도 안 해주고 왔 그냥. 올 거면 네가 알아서 오고 말 거면 좋고 그러고.
전붕이의 커닝파퀘 현실을 깨닫고 시청자들과 커닝파퀘를 가게 되는데,
준비되셨나요? 발목 잡으면 추방입니다. 아, 이거 심장 떨리네. 오랜만이네. 열 개? 오케이, 오케이. 난 몇 개일까? 최소가 여덟 개니까 여덟 개 일단 모아놓고 하자. 파장은 안 뜸? 아, 맞아, 맞아. 파장은 모을 필요가 없지. 그럼 저 담배점.
뭐요?
담배 핀다고. <laughs> 담배 하나 필게요, 그러면. 제가 파장이에요. 선 지키세요. 뭘 도와줘. 쓰레기야, 뭘 쓰레기야. 내가 이 파티 만들려고 쓴 고학이 몇 개인 줄 알아?
뭐요?
옛다, 이거 다섯 개 가져가라. 표는 제 앞에 주세요. 아, 진짜. 멀리 떨어져서 주지 말고 제 코앞에 떨구세요. 아니, 입구는 거긴데 저는 여기 있잖아요. 저한테 주시라고요. 알겠어요? 아, 그 발작 버튼 누르게 하시네. 일단 어, 한번 참을게요. 스갭. 스피드 게임용 한 번 걸리. 경고요.
아, 이지 컷. 이지 컷. 너무 쉬운데요? 이게 파장 잘 만나서 그래. 좋은 기운 가진 파장이랑 만나니까 탄탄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. 아, 파장 잘 만난 줄 아쇼. 뭐야 이거. 패죽여. 아, 다시. 개념이 매우 없으시네. 너 뱉어. 아니, 내 앞에 떨구라 했잖아. 내 코앞에. 옳지. 어, 가자. 아, 잠깐만, 뭐야?
뭐요?
뭐야? 슬라임. 슬라임 안 잡아? 킹 슬라임 안 잡아? 다 잡았대? 하, 개념 없네. 개념이 없는 거예요. 집합, 집합하세요. 이거 개념 개 없는 거거든요? 집합할게요. 폰팔이 앞으로 집합하세요, 지금. 파티캐스트 할 상황 아니거든요, 지금. 위기질서가 어, 어떻게 이렇게 개판이 나 있지? 파티원님들, 개념이 출타하셨나요? 어디, 저 오야지가 가기도 전에 킹슬라임을 먼저 잡아.
뭐요?
한 명만 빠져. 누구야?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킹슬라임 잡았어. 이거 어떤 새끼야? 표도? 누구야? 저 내려가서 구경함? 이렇게 귀신이 지나가나? 랄북이랑 같이 개팸? 일단은 님들 경고 지금 이빠이 먹어서 다음이 라스트예요. 다음엔 추방입니다. 잘 하세요. 갑시다. 전 꼴초라서 담배 하나 더 필게요. 문제 있으신 분.
아니요, 없어요.
<laughs> 아, 혹시 문제 있으신 분?
<laughs> 없어요.
없죠?
아니, 없어요.
문제 없죠?
아니, 없어요, 그냥.
문제가 있으면 안 되지. 문제가 있으면 안 돼요. 파장이 사실 힘들어요. 사람 구하고 자리 찾고 또 사람 다 찾았는데 어떤 새끼 도망가고 또 어떤 새끼 찡찡거리고 또 어떤 새끼 또 패급짓 하고 이러면은 또 사람 구해야지. 파장이 얼마나 힘든데. 파장은 이래도 돼요. 파티장은 이래도 됩니다. 담배 다 폈는데 얼렁 하세요. 기다리잖아요.
뭐요?
그럼 같이. 날봉님 발언 취소권 드릴게요. 한맹걸님 뺑기 쓰지 마시고 빨빨 하세요. 법사 주제. 스피드 게임. 맹걸님 여성분이심?
뭐요?
담배 피셈? <laughs> 아, <laughs> 담배 하나. 군대보다 흡연배로 잘해주네. 아, 맹걸, 맹걸씨 쉬워요. <laughs> 개웃기네. 죽여. 아, 이게 오랜만이네. 맹걸씨, 괜찮아요? 안 다쳤어요? <laughs> 보기만 참. 아, 존나 웃겨. 빨리 오세요?
뭐요?
나한테 한 말임? 나한테 한 말 아니죠? 아, 금방님한테? 아, 오케이. 갑시다. 정민? 그거 잡템인데 저가 지를 장비가 있어서 그거 상점에 일 매소에 파는 건데 제가 오만 매소에 사드릴까요? 네. 그거 주문서는 그냥 버리는 거예요, 사실. 네. 맹걸 씨에겐 제가 오만 매소에 사드릴 의향이 있어요. 아, 맹걸 씨는 착하시니까 이쁘니까 두 배로 드릴게요.
<laughs> 지금 연락하는 남자 있어요?
뭐요?
아, 진짜 개 실망이네요.
고자라니.
아, 연락하는 남자 있었는데 나한테 꼬리친 거야, 그러면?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, 개새.
와, 어쩜 저럴 수 있지, 사람이? 맹걸씨, 남자 개 많으면서 저한테 꼬리치지 마세요. 빨리 움직여.
뭐요? 뭐요? 뭐요?
맛있다.
잡아.
뭐요?
한맹걸! 아, 스탑! 스탑! 한맹걸! 너 혼자 잡아. <laughs> 지 혼자 앉아서 쉬고 있네? 상전이 따로 없어. 그냥 아주 여왕벌이야.
고자라니.
<laughs> 니 죽으면. <laughs> 그렇지. 그러게 왜 나한테 꼬리치고 지랄. 아, 이 새끼 아까 나한테 꼬리쳤잖아. 남자 새끼들.
뭐요?
<laughs> 아, <laughs> 아, 그거 개웃기네. 저 사람. 표 먹은 거 아니야?
뭐요?
어? 아! 아! 아, 이 병신 같은. <laughs> 아, 미친 새끼네, 저 새끼. 파티원들 열로 오고.
고, 고,
아, 왜요?
고자라니.
아니, 너, 넌 왜? <laughs> 느낌이 진짜. <laughs>
고자라니.